아유, 졸려. 아이씨, 빼빼기가 볼록하니 요즘 와 이리 졸리다냐. 아유, 환장하겠네. 벌레덩.
아따, 이 자식이 또 잠타령이네. 일어나, 이 자식아. 어른 지나간데 왜 어디에 자빠져 있어 이거? 에? 이 자식이.
어찌 그리 어른? 너 이 자식 민증 까봐. 몇 살 처먹지도 않은 것이 어른이라니. 에헤이씨. 민증? 아, 민증은 모르겠고 못 찾겠다. 아, 깨꼬리 깨꼬리 깨꼬리. 나는야 언제나 숨을 참을래. 헙헙헙. 아쭈, 아주 생쇼를 하고 자빠졌구나. 미치려면 곱게 미쳐 이 자식아. 에이씨. 아, 내가 이렇게 앉으면 난 number 2, 너는 number 3가 되는 거야 이 자식아. 에헤헤, 봤지? 아, 짜증나. 아이, 샹크. 아이, 승질나서 잠 못 자겠네. 언놈이 자꾸 number 3야. Number 2라니까. 에이씨. 야, 거시기 앞에 가는 똘마이들, 거시기 말 좀 해봐라. 에, 내가 number 2냐 3냐? 에? 에이, 잠잘 기분 잡잡 끄. 노래는 한 곡 뽑을랜다. 나라고 노래 못할 소냐. 아, 마이크 테스터, 마이크 테스터. 아, 이제 가면 언제 오나. 으흠 으흠 아, 음.
에이, 자식 참. 노래를 선곡해도 어찌 그따구 노래를 선곡하냐. 좀 쓸만한 거 있잖아. 두만강 푸른 물에 노젓는 뱃사공. 얼마나 좋냐. 이거 최신곡이라고. 어휴. 아이고, 시원하다. 배가 빵빵하더니 방구를 끼니까 속이 다 후련하네. 헤헤이 헤헤이 헤이.
아따, 이 자식이 어른이 노래 한 곡 하는데 어디다가 방구를 싸질러.
에이, 더러워 그 참. 에이. 에이, 첫자로 가야지. 더러워.
아우, 졸려.
봄이 오니까 와 이리 나른하고 졸리냐. 아이씨. 그래? 아이, 감싸봐. 이거 뭐야, 이거. 어디서 찌른내가 이렇게 나냐. 아이씨. 언놈이 아직도 길바닥에 노상 방류하고 다니냐, 이 말이야. 에이. 야, 인마. 네가 오줌 싸지려고 잽싸게 차에 올라탄겨? 잠을 못 자겠어, 이 육실을 놈아. 에이.